네, 안녕하십니까. 임경록티비의 임경록입니다. 저 뭐야 이 사주팔자 보실 때 그냥 모르시고 그냥 아, 저 사주팔자 봐주세요 하고 어, 아, 어, 그렇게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냥 어, 저 사주팔자 봐주세요. 저도 사주팔자 봐주세요. 사주팔자, 사주팔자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 상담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사주팔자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 게 좋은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은 겁니다. 사주팔자 보시기 전에 꼭 이 영상은 꼭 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기가 사주팔자를 보기 전에 어떤 게 필요하냐? 연, 월, 일, 시가 필요합니다. 연, 월, 일, 시. 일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분들 사주팔자 보시는 분들 중에 저기 뭐야 상대방이라 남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성 남자친구라든지 여자친구라든지 이렇게 궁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건 사주팔자는 개인적인 사주팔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연월 일시도 필요한 겁니다. 이거는 네, 그래야지 상대방의 궁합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야릇한 속궁합 같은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 사람의 사주팔자 연월일시만 정확하다면, 특히 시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가 몇 시에 태어난지 모르시는 분들, 한 제가 생각할 때는 팔십 년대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시가 안 맞는 경우가 정말 많을 거예요. 지금 이제 뭐 구십 년생이나 공공 년생 같은 분들은 그 저 산후 그 태어나실 때 그 시간이 정확하게 맞지만 팔십 년대 이후의 분들은 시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분들은 제가 알아서 일, 일로 해가지고 맞는 일로 해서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 하다 보니까 무조건 다 맞진 않아요. 네. 다 맞으면은 제가 신이죠. 네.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요. 어, 그거는 제가 적절히 배합을 제가 공부한 대로 해가지고 궁합을 이렇게 봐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주 보시기 전에 상, 궁합을 자기가 사, 궁합을 볼 건지 아니면은 자기의 그냥 사주팔자가 어떻게 인생이 풀, 어떻게 되는 게 궁금하신지 그거에 대해서 제일 어, 정확히 사, 자기가 상기하고 사주팔자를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어, 어, 그리고 어, 결혼운, 연애운, 뭐 직장운, 사업운 뭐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제 같이 동업을 하는 사업분이라든지 그런 거를 해서 궁합을 보시는 거예요. 궁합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이 영상을 보시고는 이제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 나는 궁합을 보러, 나는 궁합을 보려고요. 아, 저는 제 사주팔자를 보고 싶어서요.
아, 저는 저, 저기 남편하고 이런 저 궁합을 좀 보고 싶어요. 아니면 이, 이 원수 같은 사람하고 이 왜 이렇게 사주팔자, 아, 이 사람하고 이렇게 아, 사이가 안 좋은지 사주 궁합을 좀 맞춰보, 아니, 궁합을 맞춰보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사주랑 내 사주랑 뭐가 안 맞나, 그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자기가 알고 그걸 물어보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빨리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보통 사주팔자를 풀어보다 보면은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은 진짜 얘기가 엄청 길어지거든요. 진짜 길어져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상기하고 나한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아, 예, 예, 당신은 이런 이런 사주팔자고 상대방은 이런 이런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사주팔자는 잘 안 맞습니다. 아니면 상대방이 이런 이런 경향이기 때문에 이런 걸 좀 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어, 컴플레인을 좀, 아니, 이제 뭐야, 그런 거를 짜드리는 거거든요. 예. 하여튼 그런 걸 짜드리는 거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짧게는 사주팔자가 완성되는 게 짧게는 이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사주팔자는 거의 다 풀이를 다 해드릴 수가 있어요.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이상 시간이 오버될 경우에는 돈을 추가적으로 받습니다. 대충 한 시간에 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를 더 추가로 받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 전화상으로 할 때는 기본 가격이지만 만나서 볼 경우에는 추가 요금 이만 원을 더 추가로 받고 있습니다. 네. 그, 어, 어, 그리고 이제 이 부적, 부적 연구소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 부적이 사주, 이거는 부적은 별도입니다. 별도. 별도고, 이 부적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제일 간단하게 설명을 알아듣기가 쉽냐, 뭐냐면, 이런 부적을 갖고 있어서 자기가 급각살이라든지 사고사가 많은 사람들의 사주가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사고가 덜 나게 하는 부적들이라든지 뭐 같은 거를 써서 이렇게 지니고 다닐 수 있게끔 해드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 컴플레인을, 아니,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하여튼 만들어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 거 만들어 드리고, 그러면서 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보통 분들이 정말 그렇게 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어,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사고가 나서 죽, 죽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는 건데, 원래는 이 부적으로 인해서 팔다리가 부러지고 그렇게 끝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사고를 피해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자기의 믿음이나 뭐 같은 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왜 부적을 갖고 있다고 해서 어 나는 저기 운전을 해도 사고 안 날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쌩쌩 달리고 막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고선 그렇게 해서 사고 났으면은 사고 나서 저기 이제 뭐가 부러지거나 뭐 같은 거 했으면은 아 그나마 다행이구나. 내가 원래 죽어 죽을 수도 있는 팔자지만 이렇게 해서 애땜을 할 수 있는 거구나. 그 이런 애땜식으로 부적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애땜식으로. 그리고 정말 사주팔자 공부하고 부적 공부하고 이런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 아 정말 부적과 사주팔자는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너무. 이게 너무 잘 맞아요. 왜냐면은 자기 사주팔자에 이런 거는 안 좋은 것들이 있으면 그거를 채워주는 거를 부적으로 애떼면서 채워주는 거거든요. 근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제일 좋은 거는 자기의 자기의 마음가짐이에요. 마음가짐. 마음가짐으로서 이게 사주팔자 자기 인생이 바뀌는 게 자기 마음가짐만 바꿔서도 엄청 많이 바뀌는 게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이 최고의 그겁니다. 예. 하여튼 그런 거고요. 이 영상은 이 사주팔자를 이제 좀, 어, 하, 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저기 봐, 봐드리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어떻게 어떻게 처음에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는 거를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찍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들 연월일시 그리고 내 사주팔자를 볼지 궁합을 같이 볼지. 궁합은 저기 뭐야 어, 삼만 원, 삼만 원 해서 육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하여튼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아 내가 어, 이런 이런 고민이 있었다 해서 보고 싶다 그럼 보, 보시면 되고요. 그 이 영상을 보고 아 이건 미신이다 뭐 이게 뭐 이게 돈만 밝히는 이런 쓰레기가 다 있냐 뭐 이러면은 안 하시면 됩니다. 안 하시면. 자 그리고 이게 돈에 대해서는 저도 죄송한 얘기지만 공부 안 해보신, 공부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하다못해 기본적인 타로카드의 비방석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 어느 정도 그 저기 찾아보시면은 지, 아니 그 어떤 거에서 나오진 않지만 어, 비방 비방법이란 책이라든지 진짜 일, 급 비밀, 뭐 A급 비밀, 뭐 이런 이런 진짜 레어 같은 템의 같은 책들이 있어요. 그런 책들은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막 이래요. 여러분들 그 책도 이만해 두꺼워요. 엄청 두꺼워 책도. 그런 거를 다 읽어야 돼요. 다 읽고 그리고 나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거 없어서 못 구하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가격은 뭐 삼십만 원이라도 이걸 구할 수가 없으면은 다른 사람이 판다고 하면은 돈을 따따블을 주더라도 그걸 저기 뭐야 사던지, 보통은 저기 그냥 좀 얘기해서 저기 한 오십만 원 주고 잠깐 뭐 일 년간 빌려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해야 돼요. 여러분들 보실 때 사주팔자 뭐 아유 삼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아 너무 비싸, 십만 원 너무 비싸 얘기할 수 있어요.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제 <laughs> 얘기를 듣고 이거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짜증나는 <laughs> 얘기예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걸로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전 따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요. 이거는 단지 내가 이제 너무 저기 좋아서 공부하고 그러는 거죠. 하여튼 이 영상에 대해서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진짜 이 영상에 대해서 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분들은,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안 하시고 싶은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정말 궁금한데 뭐 아, 내가 사기꾼 같다 뭐 이러면은 저기 딴 데 그런 사주팔자나 타로 같은데 그런 데 가서 봐보세요. 저도 거기 가서 <laughs> 봐봤지만요. 기본적인 사주팔자에 있어서는 그 육십갑주라는 게 있어요. 육십갑주. 육십갑주도 안 봐주면서 돈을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정말 진짜 안타깝지만 어쩌겠습니까? 예? 그런 데서 보고 싶으면 그런 데서 보세요. <laughs> 보고 싶으면 보세요. 그렇지만 제가 한 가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육십갑주도 안 봐주면서 이만 원, 삼만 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제가 직접 가서 봐봤어요. 아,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어떻게 내, 인, 내 사주팔자를 보는데 육십갑주도 풀이도 안 해주면서, 육십갑주도 풀이도 안 해주면서, 어? 그러면서 이, 삼만 원을 받고서, 아, 당신 이래 이래 하네요. 아, 알았어요. 예, 끝. 이게 끝이야. 그렇지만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돈을 아예 조금 더 주시더라도 돈을, 돈을 조금 더 주시고 확실하게 저랑 얘기를 딱 해서 플랜을 딱 짜서 당신이 이런 이런 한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적어서 드리고 그래가지고 딱 해서 그냥 한 번에 딱 끝내게 딱, 딱 확실하게 하는 게 좋아요. 예. 저는 그리고 또 성격이 워낙에 저도 장난기도 많고 그러지만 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에서 내가 아는 거에 대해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 사주팔자, 사주팔자 봤을 때 저보고 그냥 막 봐, 봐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책이라든지 뭐든지 이런 관련 서적이나 뭐 같은 걸 다 갖고 가서 거기에서 일일이 찾아보면서 그거에 대해서 그 학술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그 내용을 딱딱 집어서 해드리는 거지, 절대 뭐 내 머리에 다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사주팔자를 봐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clears throat> 시간이 나거나 뭐 같은 거 했을 때 영상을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요즘 돈 벌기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거의 못 올립니다. 하여튼 당신의 인생에 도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